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HK이노엔이요.
HK이노엔 사셨어요?
네,
매수가 비중은요?
사만 삼천삼백 원이요.
아, 이거 잘 샀는데.
아, 한참 됐어요. 한참 물타기 많이 해가지고 또 가격 와갖고 그냥 또 많이 있어갖고 던지고 지금은 이제 십오 퍼센트만 갖고 있어요.
네. 네네. 네. 네. 매수가 비중은 어때요? 매수가 우리가 사신 가격이 사만 삼천 원?
삼천삼백 원이요.
아, 비중은 십오 퍼센트. 어, 좋아요. 이건 스몰 캡이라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 제약바이오 중에 가장 그 어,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어, 아까 얘기했지만 서두에도 얘기했지만 누구냐? 이 수급. 여기 보면 이렇게 딱 다른 거 볼 거 없어요.
네.
수급 보면 알아요. 왜 그러냐면 업황이 좋아진다? 어, 기업이 좋아진다 그러면 누가 사느냐면 누가 사요? 여기 보면 빨간 거는 그 외국인이고 이 녹색은 기관이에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기관하고 외국인 들어온 것들은 뭐라고 생각하면 되면 가격이 싼 가격에서 끌어올린다는 거는 좋은 거예요.
네.
업황이 좋아진다. 그다음 공매도도 나쁜 건 아니거든요.
음.
공매도도 순기능이 있어서 떨어질 때 시그널을 줘요. 이건 좀 거품이 껴있지 않냐. 그래서 공매도를 때리는 거거든요. 이게 순기능이라고 보면 돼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볼 때 우리가 업황을 잘 모르거나 아, 그다음에 이 기업을 잘 모른다 그러면 수급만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좋은 이 기관 외국인들은 펀더멘탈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회사에 앞으로 커질 거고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거고 앞으로 업황이 괜찮을 거다라고 하면 그 종목들을 사기 시작해요.
음.
어, 그죠? 이 조건이 하나죠. 그래 이렇게 한번 보세요. 어, 누가 이게 봐봐요.
네.
추세라고 하거든요. 이제 기술적으로 보는 거야.
네.
실적도 좋아요. 아, 그다음 건강하고 뭐, 아, 좋아요.
네, 실적이 좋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실적이 좋으니까 외국인 기관에 사는 거예요. 근데 일반적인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실적보다는 인기, 빵빵빵빵 튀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외국인 기관들은 굳이 그 튀는 걸 안 써요.
네.
우상향으로 쭉 움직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기관하고 어, 코스닥은 특히 제약바이오는 기관하고 외국인 사는 게 제일 좋아요. 그 특히 기관들.
음.
근데 이거 추세라고 그래요. 이렇게 보면 주가가 이렇게 떨어질 때 검은 선들 봐봐요. 어때요? 밑으로 쭉 나오죠. 내려오죠.
네. 네네.
그죠? 이렇게. 그다음에 주가가 올라갈 때 검은색 올라갔다가 또 주가가 안 좋으니까 밑으로 내려오잖아요.
예.
근데 지금 어때요?
네네.
주가가 어때요? 이 검은 선이 위로 올라가요?
올라, 네, 네.
안 올라가요? 올라가죠.
올라가요.
그럼 뭐냐면 이게 추세라 그래, 추세.
네.
주식이라는 건 가장 중요한 게 추세예요.
음.
이게 상승 추세냐, 횡보 추세냐, 다시 상승 추세냐. 이거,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한 번 추세를 만들면 그 방향으로 계속 움직여요. 왜? 업황이 살아나니까. 그 기대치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게 선반영이 돼요. 그래서 이제 주가가 쭉 끌어올리다가 실적이 딱 좋아진다 그러면 내년부터 이 업황이 좀 안 좋다 그러면 그때부터 떨어져요. 그게 피크 아웃이라 그래요. 근데 이 가격은 또 우리가 이제 업황을 봤을 때 아, 좋구나.
음.
그러면 이제 또 뭐냐 거디냐면 기존에 많이 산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죠? 뭐 오만 원에 산 사람도 있고 뭐 육만 원에 산 사람도 있고 육만 오천 원에 산 사람이 있겠죠.
예. 예.
그럼 올라가면서 그 사람들이 야, 내 가격이 지금 일 년 만에 왔어. 팔까요? 팔지 않을까요?
팔죠.
그렇죠. 그럼 가격을 그게 매물이라 그래요. 이렇게 매물을 보면 여기 보면 꼬랑지 긴 게 있죠.
네.
윗꼬리라고 그래요. 여기 윗꼬리가 길게 있는 거 여기 있죠. 여기. 여기 가격을 한번 딱 찍어봐요.
예, 예.
그럼 여기 라인, 라인이 얼마냐? 이게 오만 원이에요. 근데 주, 예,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이요.
이렇게 보면 어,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 보면 이게 가로 차트라 그래요. 여기 보면 사만 오천 원, 여기가 사만 원. 그죠? 그다음에 여기가 삼만 오천 원. 지금 가만히 보면 요 가격에서 빙글빙글 돌죠? 봐봐요.
네네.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올라가고 여기에서 계속 놀고 또 여기도 어때요?
한참,
어, 삼만, 삼만 오, 사만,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계속 놀고 계속 놀죠?
사만 원에서 사만 오, 네.
그다음 또 여기도 마찬가지고 어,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계속 놀죠.
네.
그러면 이제 사만 오천 원까지 넘어가면 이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따위 있죠.
네네.
여기. 여기에 또 뭐가 있냐면 매물이 있어요.
네네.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마디 비율이라 그래요. 이 마디에서 움직여요.
네.
주가라는 거는 이게 round figure라고 하거든요.
아, 네.
그죠? 여기 보면 여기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에 계속 물려 있죠. 그다음에 여기는 또 여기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에 계속 몰려 있고, 그죠?
네네.
또 여기 한번 봐봐.
네.
여기는 또 지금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에 물려 있죠. 이게 마디예요. 가격이라는 거는 이 마디에서 움직여요.
어,
그게 마디 비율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 넘어가면 오만 원에 부딪혀요. 그러니까 이게 오만 원 됐다 그러면 거기서 이제 팔 준비해야 돼요. 사만 오천에서 오만 원 사이에는 아, 내가 팔아야겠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거기까지는 보여주는 거예요.
네.
이게 이제 가격의 마디라 그래요. 그래서 월봉의 마디를 가지고 아, 이 종목은 위에서 걸릴 때가 많고 여기서는 잡아주는구나.
네네.
이걸 우리가 보는 게 마디 비율이에요. 그러니까 이 월봉에서 여기서 사만 오천, 오만 원까지는 한 번 더 있다는 거죠. 그때 팔면 돼요.
음, 그때 그러면 팔면 되겠네요.
아니, 팔면 돼요. 예. 그렇게 해서 수익 챙겨보세요.
네. 네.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성공투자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